안녕하세요. 약초로 백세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산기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제가 열매를 한번 채취해 봤습니다. 보이십니까? 자, 많은 그 약초가 나고 있습니다. 자, 꽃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 약초 이름은 새콩입니다. 이 콩가의 덩굴손 한해살이 풀입니다. 생약명은 양형두이며 성질은 서늘하고 맛은 답니다. 들이나 산기슭에서 잘 자라고 이 줄기에는 밑으로 향한 이 털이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잎은 어긋나게 자라고 이 세 장의 잎이 이렇게 나옵니다. 보이십니까? 이 뒷면은 약간 흰색을 이 띠는 것도 특징입니다. 이 다른 식물을 기둥으로 삼아 잘 감고 올라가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꽃은 육, 팔월경 이 청보라색으로 이 겨드랑이에서 나온 꽃대에 피며 하관은 이렇게 나비 모양으로 생겼습니다. 이 돌콩과 열매 꼬투리는 비슷하나 돌콩은 이 열매 꼬투리에 털이 많으며 새콩은 이렇게 이 털이 없이 반질반질하게 생겼습니다. 이 한방에선 뿌리를 양형두라 하여 약재로 이 많이 사용합니다. 열매는 파달과 비슷하며 구워 먹기도 하고 생것으로도 먹으며 밥을 지어 때 넣어 먹어도 됩니다. 이 종자를 야로두라고 부릅니다. 이 성분에는 이 식이섬유와 이 리날로올과 카테킨, 보르네올과 테라카판, 이소플라본과 플라보놀, 사포닌과 페놀성 화합물, 이 플라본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한방에선 이 통증치료와 당뇨치료의 이 재료로 많이 사용합니다. 효능으로서는 이 팔다리 통증과 이 쑤시고 저린 증상의 치료 효과가 탁월합니다. 이 팔과 다리에서 느껴지는 이 사지 통증은 이 나이와 관계없이 발생을 합니다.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원인은 첫 번째로 이 감기와 독감 증상이 나타나기 며칠 전부터 이 나타납니다. 이 바이러스 감염이 몸을 공격하여 계절성 질환의 전조 증상으로 감기와 독감이 근육통을 유발하면서 이 사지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.
이 팔다리에 무력감과 발열이 나타나고 이 팔다리 통증과 함께 쑤시고 쓰라림 증상도 발생합니다. 두 번째로는 오십 대 이후에 이 장년층에서 흔히 나타나는 이 관절의 통증입니다. 이 하루 종일 많이 사용하는 이 팔다리는 염증이 생기거나 마모가 잘 됩니다. 허벅지나 어깨 부근의 무거움 증상, 피곤함 증상, 쑤시는 증상 등 한 곳에만 집중되는 것이 아니라 이 전체적으로 이 퍼질 수가 있습니다. 이 세 번째로는 혈액순환 장애의 원인입니다. 이 팔과 다리의 무력감과 두통, 일어설 때 어지러움, 이 손과 손가락에 붓는 느낌, 다리에서 느껴지는 무거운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. 새콩은 이 뼈의 염증과 통증을 멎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이들의 증상들을 치료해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. 이 고지혈증의 효과가 탁월합니다. 이 고지혈증은 필요 이상으로 많은 지방성분이 혈액 내에 과다하게 분포되어 혈관벽에 쌓여 염증을 일으켜 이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. 이상지질 혈증이라 부르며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성을 잃게 만들어 동맥경화증의 위험도를 상승시키는 것을 말합니다. 이 뇌졸중과 심근경색증, 협심증, 심부전증, 말초동맥질환 등의 합병증을 일으킵니다. 이 특별한 원인 없이 이 유전이나 이 식습관, 음주와 흡연, 비만, 당뇨병 등의 원인에 의해서 이 발생합니다. 이 증상은 이 눈동자에 이 각막한 증상이 나타나고 이 황색종과 호흡곤란, 피로감, 가슴 통증 등이 발생합니다. 이 새콩은 피를 맑고 깨끗하게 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크게 낮추어 줍니다. 이 청열작용과 정혈작용이 뛰어나 이 고지혈증에 정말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폐암 초기 증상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폐암은 폐의 악성 종양이 생긴 것이며 이 건강에 치명적인 질병입니다. 이 초기 증상의 대표 증상은 이 기침입니다. 이 삼 주 이상 지속적인 기침이 나고 암세포로 몸이 쇠약해지면 원인 모를 체중 감소 증상이 나타납니다. 이 암세포가 혈관을 누르면서 나타나는 이 호흡곤란 증세와 이 피가 섞인 혈담 증상이 나타납니다. 또한 이 심한 두통과 가슴 통증, 암세포에 의해 기관지가 좁아지고 막혀 발생하는 심한 기침과 많은 가래, 호흡곤란 증세가 오는 이 폐렴 증상도 발생합니다.
대부분 십 퍼센트 정도는 무증상으로 오고 쉰목소리가 나는 게 특징입니다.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폐의 활성산소와 염증을 제거해 주어 이 폐의 폐암을 예방해 줍니다. 이 그 밖에도 전립선암과 유방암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이 비만을 예방하여 이 다이어트에 좋습니다. 이 비만을 일으키는 체내 염증 성분의 활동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. 이 체중 감량 효과에 대박나게 해주어 이 다이어트 지옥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. 살 잘 빼주고 쉽게 빼주며 체지방을 감소시켜주고 지방의 합성을 억제해주고 이 지방 분해를 촉진시켜 줍니다. 이 비만의 원인인 뚱보균을 줄여주고 조금만 먹어도 살찌는 경우를 방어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뱃살과 다이어트와 이 내장지방을 속 빼주어 살찌기는 쉽고 빼기는 어려운 고민과 걱정을 크게 덜어주는 좋은 식품이자 약초입니다. 항비만 효과가 탁월하여 이 장 속에 오래 묵고 붙어있는 찌꺼기를 이 배변을 통해 시원하게 배출하여 이 변비 이 해소와 탈출에도 좋은 약초입니다. 열매를 채취하여 생것 그대로 먹어도 되고 삶아서 구워서 먹어도 아주 그 맛이 좋습니다. 이 땅 위에 맺는 열매보다 이 땅 속에 맺는 씨앗은 밤알과 비슷하고 삶아 먹거나 살과 보리와 섞어 밥을 지어 먹어도 아주 그 맛있습니다. 말린 것을 기준으로 약 십 그램을 기호에 맞게 물을 부어 달여서 먹으면 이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. 요 꽃을 채취하여 이 그늘에 말려 이 차로 이용해도 아주 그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약초입니다. 자, 오늘은 새콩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